경남 삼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부산 경남의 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 사 번 끝판여걸이 조금씩 앞서 나옵니다. 이 위는 안쪽에 이 번 짝사랑, 그 뒤를 쫓는 삼 번 퀸즈 드래곤, 그리고 외곽에서 십일 번 오판타스틱과 안쪽 두 마리, 육 번 닥터메터스와 그리고 칠 번 최강따봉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중위권에는 일 번 오아스 위키가 바깥쪽에 있는 여섯 마리를 두고 안쪽에서 선두 그룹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 이 번 짝사랑이 계속해서 선두 머리차로 앞서가고 있고 사 번 끝판여걸 이 위, 삼 위로 올라선 일 번 오아시스 위키, 그리고 바깥쪽 세 마리 삼 번 퀸즈 드래곤과 칠 번 최강따봉, 여기에 십일 번 오판타스틱까지 여섯 마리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안쪽 이 번 짝사랑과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이 번 짝사랑을 계속해서 위협하는 사 번 끝판여걸, 안쪽에서는 일 번 오아시스 위키가 바깥쪽에 있는 이 번 짝사랑을 위협하면서 두 마리 여기에 가세하는 삼 번 퀸즈 드래곤까지, 이 번 짝사랑은 사 위까지 밀렸습니다. 바깥쪽에서 우세를 보이기 시작하는 삼 번 퀸즈 드래곤이 안쪽 두 마리보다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. 삼 번 퀸즈 드래곤 이제 남은 거리는 백 미터입니다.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삼 번 퀸즈 드래곤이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. 삼 번 퀸즈 드래곤 안쪽 사 번 끝판여걸, 그 뒤를 이었던 일 번 오아시스 위키까지 삼 번, 사 번, 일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직선주로 초입 부분에서 선두를 지켰던 이 번 짝사랑, 이 이 번 짝사랑을 안쪽과 바깥쪽에서 위협했던 세 마리, 그중에서 삼 번 퀸즈 드래곤의 뒷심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이번 경주 많은 관심을 받은 다른 말들을 제치고 삼 번 퀸즈 드래곤, 첫 호흡을 맞췄던 모준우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구 전 만에 첫 승을 기록합니다. 삼 번 퀸즈 드래곤 순위가 확정이 되면 이번 경주